경제의 움직임은 주로 일주, 월, 분기 또는 연간 등 일정 기간을 기준으로 통계를 수집하여 파악하는데 이를 시계열이라 한다. 대부분의 경제 분석은 시계열의 수준보다는 변동을 대상으로 한다. 시계열의 변동 요인은 크게 추세, 순환, 계절 및 불규칙 요인의 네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 특히 시계열에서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기후나 명절 등과 같은 사회적 관습은 매년 반복되는 특성이 있는데 이를 계절 변동 요인이라 한다. 이러한 계절 변동을 고려하지 않고 기간별로 시계열의 증감을 비교하면 올바른 인과관계를 파악하는 데 오류가 있을 수 있다. 특히 전월 또는 전분기 대비 증감은 계절 변동을 조정하지 않고 계산하면 많은 왜곡이 있게 된다. 계절 변동 조정 시계열은 원래의 시계열에서 계절 요인을 여러 통계적 기법을 이용하여 제거한 것을 말한다. 이때 일반적으로 예측 가능한 불규칙 요인도 함께 제거한다. 한편 계절 변동 요인은 연간 단위로 나타나므로 연간 시계열에는 적용되지 않으며 전년 동기 대비는 각 기간의 계절 변동 요인이 같다고 판단하여 원래의 시계열을 이용한다. 특히 우리나라는 설이나 추석 등은 음력을 사용함에 따라 양력을 기준으로 한 계절성이 특이하게 나타나는 측면도 있어 계절 변동 조정을 하는 데 있어 고려할 사항이 더 많다.